죽음을 받아들이고 함께 하거라. 카스토리스 언니? 모두 갔어요.
안 돼. 내 손은 차가워.
언니의 손은 정말 따뜻해요. 꼭 안아주세요.
카스토리스 언니.
카스토리스 언니.
흑요석 할머니! 당신에게 도전하겠어요! 아야! 불합격. 엄청 신경 써서 그린 건데. 합격한 후에는 지울 거야. 불합격! 불합격. 불합격이야. 네.
오랜만이에요, 흑요석 할머니.
아직 포기 안 했어?
아니요, 이젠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요. 저 그라피티는 제가 지우고 갈게요.
됐어. 자리도 많고 그냥 둬. 그 그라피티 색이 완전히 바랬어. 잘 됐지 뭐. 그동안 성가셨는데.